예, 안녕하세요. 이병호수집TV의 이병호입니다. 2024년 새해가 밝았는데요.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. 근데 인간은 참 신기한 것 같아요. 시간이란 건 나눌 수가 없는데 그 시간을 나눠서 새해를 만들고 또 연말을 만들어서 서로 어떤 불연속점을 만드는, 그래서 새로운 일을 이제 계획하고, 새로운 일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드는 건 진짜 대단한 능력인 것 같아요. 인류의 능력인 것 같습니다. 그래야지 새로 목표를 세우고 다시 이제 매진을 하고 이제 시작이 있고, 맺음이 있어야 그게 이제 가능한 거잖아요. 매년 똑같은 삶이고 매년 똑같은 일이다 그러면 참 지루한 인생을 연말과 연초, 신년과 송년으로 만들면서 굉장히 재미있는, 하루인 것 같습니다. 서로 축하도 많이 해주고 축하도 받고 정말 재미있는 어제 저녁서부터 12시서부터요. 지금까지 재미있는 하루였습니다. 새해가 되면 저희가 또 이제 계획을 세우고 또 어떻게 또 수집을 할까 그런 고민을 좀 하는데요. 올해는 제가 이제 주안점을 두는 게 팬더 은화를 좀 수집할까 합니다. 지금 가지고 있는 거 하나도 없어요. 팬더 은화는 중국에서 나오는 거고요. 연초 시리즈로 나오는 겁니다. 몇몇 개들은 굉장히 특년도여서 초기에 나온 것들 비싸더라고요. 11년인가 뭐 이런 거는 굉장히 비싼데 이제 발행량이 줄고 발행량이 늘고 이것 따라 영향을 많이 받더라고요. 근데 새로 나온 것들은 굉장히 저렴합니다. 그냥 국제 규격 1온스. 여기 이제 T인데요. 1 트라이온스 31.1g인데요. 예, 그냥 온스라고 하죠. 1온스짜리로 계속 찍어내서 시리즈로 계속 모을 수 있는 품목인 것 같습니다. 제가 혼자 모으는 건 아니고요. 중국에 계신 이제 사장님이 계시는데, 동전 안목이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. 예전에 중국 민트를 그냥 주신 적이 있는데요. 그때는 굉장히 쌌다고 합니다. 지금 받은 지도 꽤 오래됐어요. 중국 민트가 쌌었는데 지금은 그 중 하나가 굉장히 특년도여서 굉장히 가격이 높습니다. 지금 5, 60만 원 한다는데요. 우리나라 그 초기에 민트 싸게 이제 받아가지고 싸게 팔았으니까요. 680원, 아니, 6,800원인가요? 싸게 팔았으니까요. 했는데 지금 2001년도 같은 경우에는 5, 60만 원, 아주 상태 좋은 거는 굉장히 높죠. 가격이 60만 원 이상 가는 것도 있고요. 그런 거하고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근데 하여튼 초기에 그거를 이제 싸게 낙찰 받으셔가지고 저희한테 그냥 주신 적이 있는데요. 정말 지금은 이제 살 수가 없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그분이 권하시는 게 팬더 은화예요. 팬더 은화. 그래서 팬더 은화 한번 수집해 볼까 하고 안목 있으시니까요. 굉장히 좋은 수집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엽전하고 고전, 근대전 이런 것들을 좀 모아볼까 합니다. 근대전은 이제 구한말 되고요. 고전은 이제 거의 엽전 형태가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모아볼까 합니다. 제가 그 수집을 하고 환주화까지 이렇게 모으다 보니까 우리나라 그 엽전이 굉장히 흥미로워서 작년 두 달 정도 엽전에 대해서 공부를 엄청 했었거든요. 너무 흥미롭더라고요. 우리나라 그 엽전이 이제 만약에 구리 가격이 높아지면 이제 엽전을 이제 만드는 가격도 높아지지만 이 엽전을 녹여서 황동개로 팔거나 그러면 돈을 더 많이 받는 거예요. 그러니까 동전이 굉장히 녹아지겠죠. 녹아서 하겠죠. 근데 구리 가격이 떨어지면 사주전이 더 증가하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람들이 또 그 사주전을 만들면서 이익이 날 수 있는, 예, 그런 구조. 이런 걸 이제 막 하다 보니까 고전이 너무 재밌고, 실생활에서도 굉장히 지금도 동전 녹이는 분들 계시잖아요. 몇 년 전에 굉장히 새롭더라고요. 그 일본이 어떻게 수탈했는지 그런 것도 굉장히 그 관심이 가고, 이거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요. 하여튼간 이런저런 이유로 해서 엽전이 좀 관심이 가고 있습니다. 일단은 그 주전소별, 예, 엽전은 주전소별 한 개를 목표로 하고요. 근대전은 1푼, 예, 1푼하고 쭉 가서, 예, 한냥까지 한번, 예, 이 1푼 저 없거든요. 1푼 없고 한냥 없습니다. 예, 나머지는 있어요. 그래서 1푼하고 한냥을 좀 더 추가해서 확보해서 모아볼까, 예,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막 옛날처럼 뭐 싼 주화 달려서 막 그 수집하고 이런 게 아니라 약간 품격이 있는 약간 높은 주화들을 향해서 한번 가보면 어떨까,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. 그래도 그 뒤집기나, 예, 현행 수집은, 예, 그냥 쭉 비슷하게 가겠죠. 왜냐하면 이게 저의 이제 뒤집기하고 현행 수집이 저의 근간이 되었으니까요. 쭉 위에서 아무리 이런 거 이런 거 수집한다 하더라도 뒤집기 현행 수집은 뭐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그 제가 가지고 있는 그 동전들을 좀 몇 개 핵심적인 거 빼고 다 뒤집어 볼까 해요. 지금 한 10주가 한 100개 정도 있는데요. 100롤. 예, 100롤인데 한 10롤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뒤집어서 뭐 반납, 은행에 반납을 하든 어떻게 할 생각입니다. 특룡도 이제 찾아서 이제 홀더 작업하고요. 예, 그럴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은 어떤 그 새해를, 예, 계획하고 계시나요? 뭐 수집은 목표를 꼭 세울 필요는 없습니다. 그냥 물 흐르듯 자기가 있는 거 정리하고 또 가고 정리하고 가고 이게 쉬고, 예, 그렇게 계속 꾸준히 하시면 언젠가는 이제, 예, 좋은 일이 있죠. 저도 이제 77년도 10조 관봉을 샀을 때 그때 1,500원 75만원 주고 샀었는데, 그때 이걸 과연 사도 되는 건가? 왜냐하면 너무 인기가 없으니까요. 그렇지만 그거 받아가지고 지금 뭐 많이는 없지만 그거 교환해가지고 여러 가지 수집품들을 많이 늘렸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냥 꾸준히 수집하고, 그 공부해서 그런 이죠. 엉덩이 무거운 사람을 이길 수 없다 그러는데요. 수집은 끈기하고 꾸준히 하면, 노력하면 이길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돈 많으신 분들은 뭐 한꺼번에 A서부터 Z까지, G까지 쫙 사서 디스플레이 하고 그러지만, 저희 같은 사람들은 한 걸음 한 걸음, 한 걸음 한 걸음, 애기처럼 A가 첫 걸음 뛰고 두 번째 걸음, 세 걸음 뛰고 차근차근 가는, 그런 게 굉장히 보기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2024년 근하신년에 모두 행복하시고 좋은 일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정말 그 수집으로 대박 나시고요. 올해도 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병호수집TV 이병호였습니다.